네, 안녕하세요. 크리퍼 방방TV입니다. 오늘은 자, 겉날개 점프맵이란 곳을 가져왔는데요. 자, 둘러보질 않아가지고 영어는 모르겠고요. 그냥 저거 통과하면 되는 것 같고요. 오, 자, 겉날개를 좀 잘, 타지 못. 아, 따다다, 따다다, 따다다. 자, 일치는 안 씁니다. 자, 어디서 막 그렇게 스폰 포인트 그러는 사람 아닙니다. 저는 이걸 해보진 않았지만, 안 돼! 제발. <coughs> 겉날개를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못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평균이라서 다섯지야 지야 어? 야? 아! 저기 3웨이브인가 몇 단계까지 있을지 한 20단계까지는 있나? 솔직히 20단계까지는 있어야지 뭐 할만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와우, 깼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고. 고. 3단계는 그냥 쉽네요. 4단계는 와우. 4단계. 아, 안 돼. 뭐죠? 아, 죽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기 통과를 안 해서. <clears throat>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죽은 지점. 어떻게 해야지? 몬스터야. 아니야. 너가 날 죽여. 어? 응? 와우, 다시 돌아갔네요. <clears throat> 좀비랑 creeper한테 팀 킬을 당한 것 같은데. 어이! 지어, 샷? 스르, 어, 스, 스. 자, 여기서 조금만 내려가 주면서 옆으로 꺾으면서, 아, 4단계, 아, 3, 아이씨, 죽어야겠다.
뭐라? 자, 갑니다. 아니, 내가 사실 비행사각공이야, 친구들. 아, 오! 오웨이브가 보이지만 죽죠. 아무래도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 장시간이 걸릴 것 같아가지고 한 웨이브마다 텔레포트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깼다. 3단계는 그냥 깨니까 4단계에서 몇 단계까지 했는지는 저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자, 4단계에서 밑으로 꺾어주면서 딱. 어? 뭐 드롭본가요? 저기? 드롭보 딱 하면서 하는 건가? 설마 5단계가 끝은 아니겠지? 이렇게 쉽게? 아래로 내려가라는 건가? 양귀비? 웬 양귀비? 설마 END? 안 돼. 이것밖에 없었어. 나는 개똥, 아! 벌레. 친구가 없지. 바로 5단계 진출. 가자. 후후후. 여기까지가 끝이었어. 자, 6분 만에 끝난 이거 뭔가 허무하네요. 뭔가 허무하네요. 뭔가가 허무해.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왜 이러고 있냐고요? 이벤트로 뭔가를 하려고요.
도구에서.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빛 꺼지고, 저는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제 창, 응? 뭐지? 창의적 모드에서만 추가. 창의적 모드. 어? 창의적 모드였어? 뭐야? 뭐지? 근데 내가 왜 죽었을까? 미스테리, 미스테리, 미스테리. 자, 도구에 와서 자, 나무 세트. 이렇게 있어야지. 잠깐만, 내가 녹화를 안 껐나? 아! 녹화를 안 껐구나. 아! 자, 녹화는 여기까지. 뿅.